나는 오늘 잠을 3시간밖에 못 자서 졸음운전할 것 같으니까 오빠가 안전운전 해주세요.
찬혁이 운전하는 모습 처음 봐요, 독립만세에서.
네? 오늘 잠을 3시간 자가지고 운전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오빠한테 오늘 운전을 맡겼는데 내 수봉이를 맡기다니.
아, 자동차에 이름 붙여줬어, 수봉이.
네, 수봉이에요.
근데 가끔은 내가 운전하는 것도 기분이 좋아.
내 차에 보조석에 타 있으니까 좀 기분이 이상하다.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서로 딴 데를 쳐다보고 있지?
완전 찐남매. 단 한 번도 마주본 적이 없더라고요.
계속 그거 보고만 있었어요.
없더라고요.
계속 그거 보고만 있었어요. 이게 분할 화면인가.
저기 연인이었으면
그러니까.
분할 화면이야, 진짜.
누가 보면 반 잘라서 붙여놓은 줄 알 거야. 촬영 따로따로 하고.
현실 남매네.
진짜.
어제 몇 시까지 있다 왔어, 집에?
집에 1시에 들어갔어, 엄마랑 얘기하다가. 나 살 얘기만 한 80% 했을걸?
아,
계속 얘기하다가. <laughs> 갑자기 입질 막. 그래서 본인이 얘기하다가 아니 그래가지고
엄마?
엄마가?
본인이 막 얘기하다가 아니 뭐예요? 어떠냐? 아, 너 얼굴 너무 너무 동그래. 그래서 나한테 아니 진짜 궁금해서 근데 뭘 먹는 거야? 일부러 더 살찌는 거 먹는 거야?
행복해서 그러는 건데 왜?
그냥 행복의 증거일 뿐이에요.
살 빠질 때까지 들어와서 살고 살 빠지면 다시 나가고 다시 찌면 다시 들어가서 합숙하고.
저게 뭐야?
그럴 거래?
그래서 네.
기도원이야?
맞아, 기도원.
눈물. 찌긴 했어. 독립만세 1회 때랑 엄청 차이 날걸?
안 쪘는데?
그런가?
그런가?
전혀 모르.
오, 진짜!
와!
어, 진짜네!
이렇게 비교하니까 진짜네.
아니.
진짜네.
난 잘 모르겠는데. 아, 조금 그런가?
야, 선이 달라졌어.
머리를 잘라서 그래요.
귀여워, 지금. 훨씬.
근데 자기애가 너무 강해서 말이야. 아니, 거울을 보고 살이 너무 쪄가지고 아, 정말 보기 싫다 이렇게 돼야 다이어트가 하고 싶어지는데 아, 이 정도 몸무게 난 이렇게 생겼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러니까 문제지. 이러니까 내가 살이 안 빼는 거, 못 빼는 거야. 괜찮으니까. 나는 그냥 대지런하게 먹고.
대지런하게?
대지런하게?
난 대지런하게 먹는 게 제일 행복하단 말이야.
그런 단어를 생성하는 모임이 있어? 어디 커뮤니티가 있어?
있어. 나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 독립하고 진짜 살 엄청 많이 쪘어. 내가 집에서 요리해 먹으면 살이 안 찔 줄 알았거든? 너무 요리를 잘해 먹는 거야. 뭐 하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야.
요리를 뚝딱이야, 뚝딱.
아주 판단 미스였어. 내가 그렇게 요리를 잘하는 사람인 줄 몰랐지 뭐야.
행복하지 뭐.
행복해버렸어.
아, 난 너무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 왜 반응이 없어?
응?
짜증나네.
나한테서 보통 반응을 기대하지 마.
응, 안 해.
이게 혼자 살면 살이 찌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처음에 독립하실 때 막 체중 변화도 있고 그랬어요? 혼자 사실 때?
저 완전 쪽 빠졌죠. 이렇게.
아, 빠졌다고?
딱 극과 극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완전 찌는 사람이랑 완전 빠진 사람. 여기 이렇게 극과 극.
그러니까 남자들 보통 많이 빠지죠.
좀 빠지죠.
그러니까 배달 음식을 끊고 누룽지 같은 것만 요즘 끓여 먹고. 아, 나 너무 살이 쪄서 안 되겠다 싶어서.
와, 누룽지 너무 추억의 단어다. 아,
야, 그걸 그냥 불려. 한 일주일을 안 시키면 체중 변화 정말 놀라워요.
대신 못 걸어 다니시지 않으세요? 누룽지가
힘이 없어서. 아, 누룽지를 먹어라.
피아노 치는 거와 식물 키우는 거 외에는 에너지 잘 안 쓰시니까.
그래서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너 방 좀 꾸미게 해주려고.
거짓말하지 마.
집에
오빠 꾸미고 싶은데 나 데리고 가는 거잖아.
식물 같은 것들을 몇 개 선물로 받았어.
응. 응.
근데 확실히 그게 있으니까 집을 약간 화장해준 것처럼 색감이 살더라고요, 집에.
오.
그래?
원래 관심이 없었는데 선물 받아보니까 그걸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맞아요.
오늘은 꽃도 나무도 있는 화원에
아, 진짜?
집에 풀과 꽃들이 생기면서 바라보면 되게 행복해지는 포인트로 자리 잡고 있었는데 조금 더 초록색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최근에 있어서
식물을 엄청 좋아하고.
아, 식물 하나 들여놓으면 진짜 화사해져요. 맞아.
정식으로 한번 갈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럼 아침에 처음 일어나자마자 일과가 새 생명에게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밥 먹여주는.
나는 자신 없어. 난 그렇게 죽이기 힘들다는 선인장도 죽이고.
선인장을 죽여?
네.
아, 이런 똥손들이 있죠. 유구한 똥손들.
정말 제 손을 거쳐간 하늘나라로 간 식물들만 대체 몇 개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식물을 못 키운다는 걸 모두가 알기 때문에 미션처럼 자, 이것도 죽이나 봐라 이러면서 선인장을 줬었는데 선인장도 죽였고요.
우와, 선인장.
그리고 정말 물만 주면은 쑥쑥 자란다는 콩나물도 죽었어요.
초심.
콩나물 어떻게 죽이지?
콩나물 죽이기 쉽지 않은데 진짜로.
다육이도 아, 그냥 한 달에 한 번 물 주면 돼요 이랬는데 죽었어요.
다육이도
죽였네.
물을 안 줘야지 하고 안 주는 건 아닌데 내가 기르고 있는 식물이 있다라는 거를 제가 기억을 못 해요.
일단 봐. 일단 가서.
일단 가. 또 엄청 많을 거 아니야?
엄청 많아, 거기.
연수 살식범.
오, 뭐야? 엄청 크다, 비닐하우스. 대박.
엄청 멀리 가네 저런 데가 있어.
저기 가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저런 데서 사는 거구나.
가봤지. 파주보다 더 들어가는데.
네, 맞아요.
진짜?
외국이야.
뭐야?
잘해놨어요.
와, 이렇게 데서 사는 거구나.
아, 나 이거 나 겉에서 볼 땐 그냥 뭐지 했는데 우와.
맞아요. 대박이야.
와, 저기 진짜
아, 나는 그냥 웬 물 찾고 들어가나 했는데.
너무 많아. 어떻게 봐, 이걸 다?
우와, 야, 씨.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정말 대박이다.
이거는 통째로 사야 돼? 얘를?
좀 비켜주세요.
얘는
서로 한번 부르려고도 안 하고 들으려고도 안 하네. 그치? 어.
이런 곳이 있었네. 아, 이쁘다. 우와. 정글이야, 정글. 오, 와, 쟤 너무 갖고 싶다. 쟤 뭐야. 네, 눈이 확 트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듣도 보도 못한 식물들이 엄청 많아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여기도 많고.
야, 여기 너무 좋다. 여기 너무 힐링 되겠다.
어머 어머, 또 영화를 찍었네 또.
세상에 얘네들은 되게 행복하겠다. 이렇게 해도 잘 들고
우와.
예, 따뜻하고.
따뜻하고 이런 데서.
우리 엄마가 진짜 좋아하겠다. 엄마.
어, 엄마한테. 아유,
또 엄마한테.
우리 엄마 생각하는 건 찬혁이네.
어? 엄마, 엄마 여기 어디게요?
거기 어딘데?
식물원.
어, 식물원. 아.
엄마가 여기 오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어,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서 전화했대.
세상에 효자다 효자.
그래? 근데 엄마는 생화 별로 안 좋아해.
저는 엄마가 식물을 되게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잠깐. 찬혁아 가족 자체가 팩트 폭력기를 일단 타고 계시는구나.
네.
식물 별로 안 좋아해.
식물이요? 엄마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요?
엄마 식물 잘 안 좋아해서 화분 같은 거 잘 못 키우잖아.
알겠어요. 또 연락할게요, 엄마.
구경 잘하고.
네.
그냥 덜컥덜컥 하지 말고.
야, 수현이는 확실히 엄마 딸이다.
네. 엄마의 시니컬함을 닮았어요.
그래서
네. 뭐, 내 거 아니잖아.
왜 남의 카트를? 왜 남의 카트를?
엄마가 너무 안 좋아하시는 것 때문에 충격 먹어서 살짝 지금.
상처가 있었어.
근데 손절이 빠르네요. 내 거 아니잖아.
수현 어디 갔어? 어, 저기 있구나, 수현이. 내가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거기 그냥 둘이 같이.
난 이 카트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별 감흥이 없지.
귀엽네. 내 눈엔 다 똑같아 보이는데?
지금 연세 살식범이 다음 식물을 지금 보고 있어요.
식물도 얼마나 떨고 있을까.
대박이다. 어, 우와. 이게 뭐야?
관심 있어 한다.
우와.
그물침대.
우와.
우와.
뭐야 이게?
아, 어떡해.
아, 이렇게?
와, 저거 뭐야? 어머, 어머.
와, 나는 저기 누가 눕나 했는데.
내 동생이 줄이야.
너가 누웠구나.
내 동생이 줄이야.
이런 것도 있어. 좋네. 다 본 것 같은데? 어디 앉을 데 없나? 이게 뭐야? 로즈마리 같은 건가?
모르는 사람이야 지금.
로즈마리 같은 건가?
저기 내가 뭘 본 거지 지금?
아, 옆에 오빠가
하다못해 오빠 뭐 골랐어? 이런 얘기라도 하잖아요.
그리고 서로 너무 자연스러워.
옆에 오빠가 있었나?
대답을 안 해줘도 아 오빠 이러지도 않아.
어, 맞았어. 내 말이. 로즈마리야. 오, 로즈마리 냄새. 이런 거 홈카페 하는 사람들 보니까 이렇게 떼어 먹던데. 오, 상추도 있어. 상추쌈.
다 먹을 생각. 다 먹을 생각.
아, 수현이가 관심 있어 하는 식물을 찾았네.
드디어 찾았어요.
바질 민트도 있네. 바질 파스타 맛있는데. Sweet basil이면 단가?
식물들이 떨고 있죠.
토마토? 이거 오렌지? 헉, 뭐야? 이게 오렌지야? 오렌지가 어디서 나와? 이게 딸기네. 하얀 화이트 딸기인가? 근데 이게 맛있을까?
진짜 이 남매가 정말 취향이 완전 다른
다 먹을 걸로 보이네. 극과 극, 극과 극.
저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거 근데 어떻게 키워요?
얘네들이 물을 좋아해요. 그러니까는 겉흙이 좀 마르면 흠뻑흠뻑 주시는 거예요.
아, 그때 마를 때마다 줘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상추.
상추를 한번 쌈을 도전해보자.
쌈 싸 먹으려고요.
아, 상추.
네. 깻잎이 없더라고요.
저기까지 가서 상추 샀어.
옆에 다이소에서 팔아요.
저기까지 가서.
네, 상추 키우기 그 키트 있어요.
상추를 사러 파주.
내 말이.
여기 진짜 멀어.
아, 진짜요?
이러다 내가 북한 가는 거 아니냐 그랬었어.
다 먹을 거야, 다 먹을
그 정도로 멀어?
나는 로즈마리를 하나 사자. 이거는 음료수 같은 거 위에다 데코하면 예쁘니까. 민트. 난 민트 초코를 좋아하니까. 그럼 난 끝인데?
로즈마리.
이제 집에 갈까? <laughs> 뭐야? 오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도 이번에 인사는 했어.
인사는 했네요, 이렇게.
아, 뭐 사는지 되게 궁금하다. 어떤 거 좋아할지.
알로카시아?
나 저거 있어.
우리 집에도 있어요, 알로카시아.
진짜?
이거 좋은데? 야, 너 잭과 콩나무 같다.
오, 잭 콩나무.
얘도 알로카시아.
네, 알로카시아 저렇게 크게 커.
저렇게 커요?
크면 저렇게 된대.
우와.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저거 하나만 있어도 엄청 집 되게 좋아 보여요.
너 얼마야? 20, 100, 1000, 25만 원. 아까 저만한 애는 얼마였어? 5,000원. 5,000원짜리가?
5,000원이 25만 원으로 뽑은 거야,
25만 원이 된다고? 재테크네.
재테크.
재테크. 몇 배야? 250% 수익률이 나는 게 있나? 재테크네, 이놈. 너다. 아, 널 사면 안 되나? 쟤를 사야 되나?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 아까 저기 알로카시아 이만한 걸 봤는데 그게 이만큼 자라려면은 한 어느 정도 가꿔야 되나요?
아, 6년은 더 커야죠.
6년이요? 근데 6년에 250% 수익률을 내는 상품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재테크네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네. 고민되네. 조그만 친구를 사볼까? 쟤가 너무 과하니까. 뭔가 집에다가 두개 되게 좋을 것 같아.
저거 진짜 이뻐요, 알로카시아.
잘 부탁해. 큰 애는 고점이야.
진짜 다 봤을 것 같은데. 어딨지? 저기 있나?
뭔데? 또 먹을 거 발견했어?
영아,
아,
냐옹아.
귀여워. 이런데 꼭 저런 고양이가 한 마리씩.
얌전하다.
네, 햇빛 받으면서.
냐옹이 어딜 만져줘야 되지?
엉덩이, 엉덩이.
아, 진짜?
다른데.
엉덩이 쳐줘.
엉덩이 톡톡톡.
아, 진짜? 강아지는 엉덩이 만지면 진짜 싫어.
저기도 좋아해. 지금 만져.
저기는 좋아하는.
왜 귀여워. 완전 개냥이네.
아이고, 이뻐.
어머.
미니미니미니.
귀여워.
고양이 배 만지면 싫어하나?
배 만지면 싫어하는데. 어, 배 만져도 가만히 있네.
가만히 있네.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좀 이용당한 것 같아요. 뭔가 트렁크도 필요하고 운전서도 필요해서 저한테 같이 가자고 뭔가 꼬신 게 아닐까.
그렇네.
그나마 그 귀여운 고양이 친구들 없었으면은
아, 귀여워.
진짜 귀엽죠?
이렇게 가만히 있는다고?
아마 먼저 집에 갔을 것 같아요.
수현이.
아이고야.
분갈이해야지.
분갈이를 시작해볼까? 휴지심.
휴지심?
Natural moisturizing. 라라라라라. 자취를 하면서 쓰레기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걸 알게 됐고 이런 SNS 보면은 업사이클링 혹은 뭐 recycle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지.
예쁘게 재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해봤어요.
Home gardening.
오케이, 일단은 제일 기대되는 상추부터.
상추 금방금방 또 자라지.
상추는 페트병에 일단 그렇지.
근데 뚝딱뚝딱 잘한다.
손재주가
손재주가 좋아요? 수현이가.
완벽한 것 같아요. 흙을 퍼담아 봅시다. 냄새는 별로네.
흙도 그냥 아무기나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배합토라고 그래서 저 안에 흰색 들어가고 저런 것도 사실 조금 더 넣기도 하고 그 작물마다 달라요. 식물마다.
전문가들.
내 꼭 너를 크게 길러 먹어주리다.
야, 저거는.
내가 정성 들여 너희를 키웠다는 걸 안다면 무럭무럭 자라서 맛있는 쌈채소가 되어주렴. 매가리 없이 쓰러지지 말고! 튼튼하게 자라야 될 거 아니야. 삼겹살을 두 개를 올려 먹을 건데 이 정도 힘 가지고 되겠어? 이거 넣고 비빔밥 해 먹어도 맛있겠다.
와.
와, 그거 해 먹을 수 있겠다. 모닝 햄버거에다가 떡갈비랑
이쪽 머리가 비상하지.
창의적이네.
먹으면은
아, 저거 왜 자꾸 하는 거야?
너는 물을 많이 먹고 나는 널 먹고.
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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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라.
너무 맛있지?
완전 싱싱해요.
어, 맞아.
뭐야, 완전 맛있네? 우와. 딱 크기만큼은 되겠어. 기대되는군.
잘하지 않았어요?
너무 예뻐. 너무 잘 어울리고.
오, 이 상추 큰 건 줄 알았어, 나 지금.
저렇게 크면은
저렇게 크면 대성공이지.
잘 잤니?
그거
징그러워, 진짜 징그러울 수준이야.
저게 사슴뿔 같은데.
야, 박지란보다 더 커지는 거 아니야, 저거?
아, 너무 너무 귀여운데.
파테크 제대로 했네.
제대로 했어요.
대박이다, 진짜.
보람차겠다.
오늘도 정말 무섭게 자랐구나. 자, 물 먹어.
대박이다. 대파 저렇게 먹어야겠네.
수현이 재능 있네.
자, 물 먹자.
근데 왜 혼자 살면 파 같은 거 사다 놓으면 너무 쉬 없어.
맞아.
그냥 썩잖아. 근데 저렇게 해놓고 먹으면 되겠네.
맞아요, 맞아요.
이미 상추 친구들은 이미 저 건너가신 것 같고, 상추 친구들은 이미 저 건너가신 것 같고.
건너갔어?
아, 네.
오렌지나무 분명히 3일 전만 해도 그 꽃이 펴 있었는데 왜 다 벌써 말랐지? 얘네들 이미 가망이 없는 것 같고, 근데 막 잎이 막
어머, 얘도 가셨어.
정말 이 식물 키우는 것도 참.
아, 저런 화분들은 저렇게 물을 많이 주면 안 돼. 그러니까 과습 빌런 된 거야.
아, 그래요? 맨날 줬어요.
아, 과습 빌런.
과습 빌런. 과습 빌런이었어, 내가.
야, 진짜 산소 가서 이렇게 술 뿌리는 것처럼 물을
제사상이네.
물을 이렇게 마무리를.
지금 유일한 나의 희망, 대파군.
오늘 시상식 있어요, 그래서.
무슨 시상식이야?
안 되겠다. 너희들은 오늘 날이다. 내가 정성껏 키운 만큼 끝까지 정성으로 대접하겠어.
어떻게?
가자.
어딜
가는구나.
살아남은 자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게 대파가 너무너무 잘 자라서 좀 무섭더라고요.
대파 진짜 재밌다. 나도 해봐.
집을 지배할 것만 같더라고요. 안 되겠다. 이제 좀 한판 승부를 해야 되겠다.
뭐 할까?
대파야, 목욕시켜줄게.
목욕이 너무 무서운데? 목욕이란 말이 저렇게 무서운 단어였나?
식물이랑 대화 좀 그만해. 너무 무섭잖아.
어머, 어머, 이 싱싱한 싹 좀 봐. 내가 좋은 곳으로 가게 해줄게. 너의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단다.
어머, 무서워.
좋은 곳으로 가게 해준대.
좋았어. 어머, 예뻐.
왜 어디로 보내줘?
어머, 깨끗해라. 자, 이제 누나랑 같이 TV 볼까? 우리 수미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을 같이 들어볼까? 어머.
아, 우리 수미 누님.
대파김치.
대파 김치를.
아.
오, 불안해.
다진 마늘, 고춧가루,
참혹하다.
당근 즉시 먹을 수 있다고? 저거 한번 해볼까? 저거 한번 해볼까?
어머, 어머, 무서워.
와, 진짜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자, 자.
우와.
한 입 크기.
진짜 저 즙이 좋다면서요, 파즙이.
파즙이.
오, 거의 알로에네, 알로에야. 이렇게 영양가 있게 자랐다니. 그동안 고생 많았다. 아니지, 내가 고생이 많았지. 너네들 물 주느라고.
레시피 배운 대로.
어머, 쪼꼬미들. 어머, 귀여워라. 통깨로 마무리.
아, 맛있겠다. 진짜 싱싱하고 진짜 맛있다.
아, 저거 막걸리다 진짜.
야.
이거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개밥.
야, 이거는.
야.
직접 키운 대파 김치.
아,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간장 계란밥에.
네.
사 먹는 거랑 어떻게 달랐어요?
일단은 그 즙이 되게 많고 엄청 신선하고 네, 파향이 센 그런 파향이 안 나고 더 뭔가 부드럽고 단맛이 더 많아요.
파향이. 파향?
아.
그래.
물 많이 먹어. 끝까지 정성으로 대접하겠어.
이게 난 제일 무서웠어. <laughs> 냄새 맡는 게.
자막 뭐야. 대파김치를 사랑하는 거지.
사랑했다.
진짜로 재테크를 시작해볼까? 어떤 극한의 상황에서도 너무 잘 자라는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겠어.
대신 오늘은 아무도 만나면 안 되겠다.
그렇네.
너무 뿌듯했어요. 진짜 제가 뭔가 키워본 것도 처음인데 그걸로 요리까지 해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전 다른 거는 솔직히 또 해볼 생각은 없고 대파는 진짜 또 해볼 생각 있어요. 기왕 하는 거 한 5개 정도 꼽아가지고 키우면은 대파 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파테크 하십시오.
대파 진짜 이건
파테크.
파테크.
대박이다 이거.
결국 그 식물 쇼핑의 최종 우승자는 수현 씨네.
네.
제대로 즐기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예, 예.
수현이 집에는 지금 어떤 게 남았지?
대파요. 지금까지도 대파는 계속 자라나고 있어요.
대파는 심지어 이렇게 부엌 옆에서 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주면서 그렇게 키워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알로카시아도 지금 되게 많이 컸어요. 한 3만 원까지는 온 것 같아요.
6배 뛰었네.
주식하는 기분으로 하고 있구나.
그러면 우리 찬혁이 스타일에 어울리는 뭐 새로운 어떤 식물 하나만 추천해 주신다면?
근데 나중에 집에 놀러 오면 보고 줄게요. 그렇게 비싼 거 아니에요.
아, 진짜요?
오.
너무 아끼는 거 아니면.
준다고 했다가 아차 싶어서 다시.
아, 너무 웃기다.